저 아래 이제 그 최진환 선생이 있었어요.
예, 예.
그사 그 양반이 이제 오래 사다가 이제 오래 이제 뭐 음, 세상 떠난 지가 한 그래도 한 벌써 한 오, 육 년은 아주 십여 년 가까이 되겠는데, 그 양반이 이제 그 우리 중학교 역사 선생도 하고 그 역사를 이제 아주 잘 알았어요. 그, 그, 그것은 이제 그걸 많이 했지. 글쎄 이제 이제처럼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글쎄 우리가 자라던 얘기 뭐 여기 이제 뭐 어떻게 돼가서는 이제 만우가 이제 늦을 만자 만나러 우자가 되었느냐 그런 얘기를 이제 해줬고, 더 이상 뭐, 뭐 한 얘기도 없는 것 같네요. 그 옛날에는 이 백 열 가구까지 있었습니다. 요새는 칠십 가구밖에 없어요. 칠십 가구도 요새는 그래 이제 뭐 싹 이제 저 뭐나 그 외지에서 그 어, 나이 잡숫고 이제 뭐 공기 좋다 이래가지고 이게 살기 좋다고 해가지고는 그래 요새 이제 많이 들어오는데, 그럼 그 전에는 뭐 손 하여튼 어, 시, 식생활도 잘 안 되고 이래가지고 여기 그래 또 농토도 적어요. 예. 그때는 뭐, 그, 뭐, 그때 뭐 교과서가 뭐, 뭔지 뭐, 요즘 뭐 집안에 대해서는 그 양반이 뭐 그게 뭐 안 좋아하고, 그때도 뭐 교과서가 있었기 때문에 교과서에 준해서 이제 그 뭐 가르쳤는데, 아이고 그 양반은 그리고 요사이는 이래 뭐, 뭐 필기를 안 하지만도 그전에는 싹 이제 그 받아 쓰고 뭐 이래 이래 얼마나 길게 저거 하는지요. 아이고 몸쏠 했어요 뭐. 이 집을 그전에 지을 때는 이게 이제 돈이 많이 들었대요. 그 이제 예. 그전에 저, 저, 뭐, 뭐 국민학교 앞에 그 이제 어, 거기 저 뭐야 바란 그 전에 발안동 그 저 저 뭐야 그 관사가 이제 사구 때였는데 그 도랑 이쪽으로 이제 그, 그 발안 상구로 이제 돼 있댔는데 그, 그 고라디 그, 그, 저, 저, 그, 그때도 그, 거기에 그 뭐 논다래기 뗐답니다. 그걸 다 저, 저, 저 뭐야 살 돈이라는데요. 이 집 한 채 지을 때가요. 지은 돈이. 그리고 이제 여 저게 이 집을 지어놨고 우리 아버지가 이거 뭐 스물일곱 살에 지었답니다. 스물일곱 살에 이제 지어가서는 어, 그 이제 삼 대 독자로 이제 이렇게 이제 컸기 때문에 너무 호화롭게 이제 커가지고 이제 저, 저 뭐야 방탕기로 이제 그 노름을 좋아해가지고 싹 탕진했어요. 싹 탕진해가 내가 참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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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대지하고 이 바다하고 사는 붙잡냥 내 줄고사 한 사람이래요. 내가 아주 여 뭐 숯도 꽈보고 뭐 별의별 장난 다 해보고 그래 이제 내가 이제 그때만 하더라도 뭐 직장 구하기가 쉬웠댔어요. 그 직장 구하려고서는 저거 했는데 가면은 이거 다 팔아먹을까봐 그 염려성이 되어가서는 그래 가지도 못하고 내가 그래 이제 한 사, 서른 살에 내가 이제 직장 나가버렸는데 그래 가서는 이거 이제 겨우 내가 이거 붙잡아 놨긴 놨습니다만은 수투는 요 이제 어, 요 형제봉서부터 그 아로는 전부 다 국유림입니다.
예.
국유림 이제 그 조림행이 있어요. 저 그 그 전에 이제 뭐 이제 쭉쭉 이제 저 저 뭐야 이거 저 나무를 간벌 해가서는 이제 쭉쭉 이제 그 저 저 뭐야 그 낙엽송 같은 게나 뭐 활성 어, 어, 활 활성목을 이제 심고 그 잡목 그 두마리를 가지고서는 그게 이제 부디를 이렇게 파고서는 이제 그 가메를 만들어 가지고 그 그래 가서는 이제 숫돌 구웠지요.
아, 그 안에 들어가서요? 형제봉 안에 들어가서요?
네, 예, 예, 예.
아, 그 몇 년, 아, 나이가 한 어릴 때,
가만있어 봐라. 그게 몇 년인가. 시, 내가 한 스물한 대 살.
그 정도 됐을 때요?
예, 예.
음.
그때는 뭐,
그럼 구워가지고 어떻게 했어요? 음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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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그 시장에 가서는 또, 저, 그때는 저 오징어 많이 나기 때문에 그 숯 같은 것도 잘 샀어요.
네. 아, 잘 썼다고.
예, 그, 바다에 이제 오징어 잡으러 갈 때, 그, 요런, 각자 이제 그, 저, 저, 뭐야, 그, 불을 피워가서는 그, 저, 저, 뭐야, 그, 겨울에 이제 그, 자꾸 낚시질 하니까 손이 시리니까 이렇게 이제 그, 불을 이제, 어, 피워가서는 이제 손을 이제 따숩게 만들어 가서는 그렇게 이제 뭐 작업을 하고 뭐 그런.
네. 분들도 여기까지 또 나무하러 오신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.
아이고, 매일 낚시하러 와요.
네.
매일 낚시하러 어디로 가는 건 그 사람들은 저, 저 우리들도 저 형제봉 이제 거기 가서 낚시해 하루 한 짐 쉬고 그 사람들도 그 사람들은 아주 밥을 싸가지고 거기 가서는 이제 그거 한 짐 해가서는 저까지 가면 이제 아주머니가 또 이제 마중 와요. 그 그래 이제 요만침 이제 갈라주고서는 그래 이제 이구 지구사는 이제 또 가고 가고 계속 그랬지요. 뭐. 그래 저, 저 먹고 살았어요. 그게 저기 제사는 언제 지내는가 하면 정월 이제 일월 달요.
예, 예, 예.
일월 달 정일 날에 그 뭐야 이제 우리가 일진이 있지 않습니까? 정일 정일날 이제 에, 자정을 기해서 이제 그 제사를 올립니다. 제사를 올리는데 그 뭐 하여튼 그 이제 지혜관을 어떻게 정하는 이제 선정하는가 하면은 그 어, 아주 두뇌가 있고 아주 깨끗한 사람을 이제 그, 그 그렇게 이제 선정하고, 그리고 또 거기에 이제 그 이제 이거 바우는 사람하고 또 이렇게 이제 그 뭐 그 그게 이제 뭐 심부름 일을 하는 사람, 그런 사람들도 다 아주 깨끗한 사람을 선정해 가지고는 하룻밤을 이제 그렇게 이제 올립니다. 우리 제사를. 그 뭐 눈, 눈, 눈 올 때는 아주 눈이 아주 엄청나죠. 뭐 그 아주 무릎까지 올라올 때도 이제 그 저 올리고, 그 그전에는 싸게 이제 추워가지고 말입니다. 그전에는 요새는 이제 거기 뭐 컨테이너 박스 이제 하나 이제 마련해 놨는데 그전에는 하나도 없었어요. 없고 그 안에다가 이제 그 이제 저 장작을 패놓은 게 이렇게 이제 있는데 그걸 이제 밤새 이제 불을 피워가면서 그래 이제 고기 같은 거 뭐 거기서 이제 다 익혀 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사를 올립니다.
나 이렇게 재미났던 일 있잖아요.
아, 그 전에, 그 전에는 또 이제 그 앞에 이제 는티낭이라고, 느티나무가 어, 한 너도 된 나무가 있습니다.
예, 재미.
그게 아무래도 역사가 모르긴 몰라도 한 천 년은 넘었을 것 같아요. 우리 조금, 조그만 했을 때부터 이렇게 매달음이 됐을 테니까네. 그 난계다가 이제 오월 단오, 단오 있지 않습니까? 오월 단오 때 이제 그 그네, 그네를 매가지고 그 이제 저 뭐야, 뛰고 뭐 이렇게 이제 그, 저, 그, 그 단오 전에 이제 밤에 이제 그 청년들이 모아가서는 그 저기 짚을 이제 각자 이제 한 서너 단씩 갖다가 그렇게 이제 다주를 틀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그 그네를 매가서는 놀던 그런 생각이 있고 있습니다. 아유, 육이오 때가 그게 예서요. 육이오 때가 이제 육이오 사변이 이제 딱 터지면서 새벽에 이제 그게 터졌단 말이에요. 여기에 이제 그 새벽에 자 일다 보니까 인민군이 아주 쭉 이제 행군해 가서는 저짝 저 재를 이제 아주 새까맣게 넘어갔거든요.
아, 누릅재를요?
네네.
음.
그래 가서는 이제 그, 그, 그 사람들이 넘어갈 때는 아무런 이제 그 뭐, 뭐 이제 마을에 뭐, 뭐 재패라든가 뭐 그런 한계가 없었고, 그지 이후에 이제 자꾸 질서가 이제 잡히니까네. 그게 뭐 인민위원장이 뭐, 뭐 선정이 되고 자유대장이 선정이 되고 뭐 이렇게 이제 그 뭐 청년 저, 저 부장이 뭐 선정이 되고 뭐 이래 가서는 밤 한 아홉 시, 열 시까지면은 이래 이제 그 또 이제 그 그때 한 심나, 심사, 심남살 된 사람들 끄짐 참 다 이래 합쳐가서는 그, 저, 저, 뭐, 이북 노래를 부르면서 이 마을을 이렇게 뭐, 저, 계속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래, 이랬어요. 그리고 이제 또 나중에는 거기 이제 질서가 잡히니까 이 농사 짓는 것도 싹 이제 그, 저기 뭐, 그 이삭 조알 같은 조이는 그때 조이를 많이 심었거든요. 조이를 이제 알로 씌고 또 벼도 이제 알로 씌고 이랬어요. 예. 매력은 없었죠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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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놈들이. 그래, 뭐, 어, 나중에 이제 뭐 저거 하니까 뭐, 저 소 기르던 것도 그래, 그 뭐 강실가 빼서 그 잡아먹고 뭐, 뭐, 뭐 이랬어. 뭐 꼼짝 못 했죠. 뭐, 뭐. 땅이 글쎄 요, 요, 여기 있고, 그래서 논이 그때 이제 한, 에, 열, 열, 열다섯 마디인가 뭐 이래 됐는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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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제 뭐 우리 할아버지가 이제 그 전에 이, 저, 뭐나, 아주 옛날에 이제 그 도사라는 이제 그 이제 벼슬을 가지고서는 이제 그 뭐 서울에 이제 왔다 갔다 이러면서 그 전에는 이거 뭐 토지 사기도 쉬운 모양이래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우리 할아버지는 어떻게 이제 이걸 이렇게 재산을 형성했는가 하면은 저 사마동에 그 전에 이제 그 제철, 제, 제철소가 있었어요. 제철소 옆에 이제 그 감에 솥 이렇게 이제 그 전을 이제 뭐 그 구는 그, 그, 그걸 했대요. 그래 가서는 이제 그게 이제 요번에는 그 이제 목수가 누아기다. 요번 다음에 누아기다. 뭐 이래 제가 했는데 그 재수 좋은 사람은 아주 그 그것도 저, 저 뭐, 뭐 이런 저, 저 뭐, 저 모래 같은 게 이렇게 이제 그게 저기 해가면은 그 구멍이 뚫려서 안 되거든요. 그런 것도 한 개도 없고 잘 나오더래요. 그 품질이. 그래 가서는 뭐 팔고 팔고 뭐 이래 가서는
아까 전이라 그러면 무슨 전이에요? 그,
아, 가마솥 만드는 그, 그걸 가서는 정원이라 한다고, 그전에는.
네. 음, 가마솥을 만드셨다고요?
예.
그 삼화제철 옆에서요.
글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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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, 그래 답디다.
아, 그 어디에서 하셨다고 얘기 드려요, 그럼?
사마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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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마요.
사마 안에, 안에서요.
예.
그죠?
대장장이 아니고, 그전에는 이제 이렇게 이제 풍구질을 했어요.
네.
풍구질을 해가지고, 뭐 요런 이제 그 쇠로 이제 그, 저, 저, 뭐, 이렇게 깨 가서는 이제 여기다 넣으면 그, 저, 뭐, 녹습지다. 노, 그 이제 쇠물을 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제 또 가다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저, 저, 뭐야, 그, 저 하면은 그 이제 그 형체가 나오지요.
그럼 대장간을 하셨네요.
대장간이 아니지, 그거는. 그거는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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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물, 주물, 저, 주물, 뭐, 공장이라 그랬나, 뭐라 그러나.
그래 가서는 우리는 뭐 이 재산을 형성해 모여야 돼.
아.